¡Gracias! 쟈니 꾸미가 있어요 잠깐 몬스터가 되고 싶나요 마법 배치가 있어요 발명가 장할아버지와 멋집은 서골디 우리와 함께라면 걱정하지 말아요 신나는 꿈여행 모두 준비됐나요 신나는 꿈여행 장입니다. <laughs> 장사장님, 혹시나 해서 연락했는데 드디어 일을 다시 하시는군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가워요. 오늘 헤어 디자이너와 의상 디자이너가 필요했어요. 아주 아주 중요한 손님이 오시거든요. 곧 보내지요. <laughs> 감사합니다. 당장 헤어 디자이너와 의상 디자이너가 필요한데. 우리 엄마가 헤어 디자이너세요. 그래서 제가 잘 알아요. 헤어 디자이너는 제가 할수 있어요. <laughs> 그럼 넌 어? 의상 디자이너를 할 테냐? 어, 어, 전, 어, 그러니까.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니, 한번 해보겠냐? 어, 어. 오빠가 한대요. 야, 꾸밀내 비서 골디가 기본적인 걸 알려줄게다. <웃음> 골디. <웃음> 전 사장님의 비서 골디에요. 어, 어, 비서? <laughs> 자, 헤어 디자이너와 의상 디자이너에 대해 알려드리죠. 옷은 그사람의 신분과 직업을 나타냅니다. 이렇게요. 어... 또한 머리 스타일과 옷은 그 시대의 유행과 개성을 표현하죠. 그래서. 디자이너와 의상 디자이너는 유행에 민감해야 하고 예술적인 감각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손님이 원하는 옷과 머리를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손님들을 만족시키는 일을 우리는 서비스업이라고 부르죠. 아! 중요한 거 옷과 헤어는 장소와 상황에 맞아야겠죠? 자, 그 배지를 다는 순간 너희는 완벽한 몬스터 디자이너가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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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시간이 다 되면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된단다 그 전에 빨리 돌아오도록 몬스터 배치가 도와줄게다 네? 네? 저기로 가가라 어? 나 왔어! 아무도 없는 거야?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다가씨, 오랜만에 오셨네요 치, 미모는 여전하세요 거짓말 어, 아, 참, 오늘 파티가 있으시다고요 안 가, 어. 다들 날 싫어해 어어, 그럴리가요. 어, 디자이너? 디자이너! 네! 어? 어 새로운 디자이너예요. 저, 디자이너가 뭐처래 어, 오늘 처음이라 부끄럽나봐요. 어. 어, 어. 어, 저 오늘은 어떤 옷으로? 저거! 딱내 스타일이야. 어, 어, 어. 그게 맞을까요? 뭐라고? 나랑 안 어울린다고? 아하! 나 집에 갈래! 아니, 아니, 아유, 저이쁘다 아가씨. 제가 어떻게든 입혀드려 볼게요. <laughs> 괜찮겠어요? 네, 조금만 참으세요. 힘든지 않으세요? 아니, 말 시키지 마. 옷이 뭐이래아 아가씨 걱정 마세요. 이런 드레스 백 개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제가 손님한테 꼭 맞는 옷을 디자인해봤어요. <laughs> 정말? 어떤 건데? 보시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손님은 얼굴이 동그랗기 때문에 목 라인을 V 자로 파주고요. 체가 더 크기 때문에 윗부분은 짙은 색으로 하는 게 좋아요. 치마는 밝은 색으로 화려하고 짧게 하면 예쁜 다리 라인이 돋보이죠. 아, 어, 너무 아름다우세요. 내가 이런 옷이 좀잘 어울리긴 하지. <laughs> 아가씨 머리카락은 좀 자르시는 게 <laughs> 됐어. 난이 부스스한 머리가 좋다고. <laughs> 그럼 어떤 모양으로 해드릴까요? 천장만큼 높게 머리가 천장만큼 높으면 불편할 텐데 불편하든 말든 시키는 대로나 하시지. 네 손님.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어, 그래, 이거야! 꼬불꼬불 머리! 예? 아, 아하, 파마 머리요? <laughs> 걱정 마세요. 제가 예쁘게 해드릴게요. 손님처럼 동그란 얼굴형은 파마를 바깥으로 해야 잘 어울려요. 안으로 말리는 파마는 사각형의 얼굴에 어울리죠. 머리 길이가목선에서 끝나면 목도 더 길어 보인답니다 다됐서 곡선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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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선 수고 많았어. <laughs> 자 여기 초롱 에너지란다. 와 어? 받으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웃음> <웃음> 야. 야, 이게 초롱 에너지구나. 경각! 알 시간이다. 오빠 개츠가 막 번쩍번쩍 거려. 어떡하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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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웃음> 인간으로 다시 돌아왔어! 건나 어? 문이 으, 생길 거야! 예! 와, 나도 데려가! 와, 와, 와. 와. 여기가 공간을 이동하는 통로인가 봐! 도넛같이 생겼네 어? 왔다 왔다 장할아버지 저희가 초롱에너지를 받아왔어요 고맙구나 기계는 다행히 다 고쳤단다 이제 뭐라는데요? 어? 여기에 넣어라 어? 아직 멀었다. 기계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초롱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해. 그나저나 일한 곳은 어땠니? 헤어 디자이너로 일하는 게 힘들긴 했지만 재밌었어요. 제가 해준 파마 머리를 정말 좋아했거든요. 하지만 그 손님 성격은 정말이지 생각만 해도. 참이 <laughs> <laughs> 넌 어땠니? 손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옷을 디자인해줬어요 음. 처음에 안 어울리는 옷을 골라서 고생했거든요 <laughs> 옷과 머리는 그냥 멋을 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지 잘 어울리는 옷과 머리 모양은 자신감과 기쁨을 주니까 말이야 그나저나 너희들 이름도 모르고 있었구나 전 참이에요 여덟 살이고요 <laughs> 전 어. 신나는 유치원 파랑반 여섯 살 꾸민 이름까지 얘기하냐 바 선생님이 이렇게 하랬다 뭐 <laughs> 소개를 아주 잘하는구나 나는 장할아버지란다 장? 장? <laughs> 이 이름이 재밌어요 그러니? <laughs> 잠이 꿈이 내가 너희들 집에 가는 걸 도와줄 테니 크게 걱정하지 말아라 자 이제 잘 시간이 된것 같다 어, 어? 저건 뭐예요? 오할 텐데 푹 쉬어야 <laughs> 아, 나 아, 어. 가구가 모두 이상하게 생겼어. 재밌잖아. 아, 땅 내가 꿈꾸던데 야, 신난다. <laughs> 울고불고 할 때는 언제고 참나. 음, 뭐. 보네. 하긴 그럴만도 하지 아, 근데 몽이는 어디 있지 몽이야 어디 있니